자, 마음껏 예쁜 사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씨스타입니다.
많은 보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하다, 아름답다.
넘사벽.
씨스타입니다.
준비해온 포즈가 아주 많은 것 같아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여움을 연습하고 있는 소희 양이죠? 아이, 귀엽다. 그만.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충분히들 찍으셨나요? 네. 아, 포즈, 준비한 포즈 모두 남았나요?
다, 네, 시스타.
남았어요? 끝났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신 씨스타의 Shake It 쇼케이스 이제 막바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씨스타 분들의 앞으로 활동 계획 그리고 이번 앨범 활동에 참여하는 포부 들어보고 싶네요. 마이크를 드려야 되겠네요.
어느 때보다 굉장히 재밌게 준비를 했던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 준비 과정이 정말 재밌고 즐겁고 신났던 만큼 앞으로 활동 정말 재밌게 할 계획이고요. 오늘 일단 많은 분들 오늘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번 앨범을 통해서 여름은 시스타의 것이다 라는 세기를 꼭 박을 수 있는 그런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스타.